안녕하세요, 문악령입니다. 이번 영상은 물결 표시 분대장 명령어에 어, 무전 명령어를 집어 넣어서 어, 폭발물을 폭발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트리거를 이제 손대는 방법을 아시면은 어, 구조 또는 뭐 지원 요청, 뭐 폭격 요청 이런 것들을 어, 틈틈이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이 변수 이름 두 개 복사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에디터로 돌아오셔서 여기 천군 에프 일에서 맨 끝에 소모품을 클릭하신 다음에 IED를 검색해 주세요. 왜냐면 오늘 강좌는 아이이디니까요. 자, 이 두 개를 소환해서 여기다 놔둬줍니다. 그 다음에 트리거를 하나 소환하셔서 트리거 하나 소환하셔서 이거를 복사하신 다음에 딱딱 세 개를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아이디를 클릭한 다음에 변수의 이름을 여러분들이 작성해 줍니다. 저는 똑같이 아이디이 투 이렇게 할게요. 일, 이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에 트리거를 더블 클릭 해주세요. 자, 여기 보시면은 번호가 있죠. 라디오 메시지 번호. 이게 보시면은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그래서 이 앞자리 번호를 어, 다 알고 계셔야 돼요. 알파는 일 번, 브라보는 이 번 뭐 이런 식으로. 자, 알파를 클릭하신 다음에 this는 그냥 그대로 놔두세요. 여기 조건에다가는 어, IED 띄고 이제 아까 복붙했던 거 그대로 불러옵니다. 세트데미지 일. 그리고 복사하셔서 여기서 딱 하고 여기다 일, 이 넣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딱 이렇게. 그 다음에 트리거 두 번째 걸 클릭하셔서 이거를 브라보로 바꿔주세요. 이 번이죠. 이 번 트리거는 활성화만 손댔죠 지금. 그리고 유형은 여러분들이 종료, 여기서 아무거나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종료를 눌러 볼게요. 자, 그 다음에 트리거 이걸 더블 클릭하셔서 이제 여기는 유형이나 활성화는 건들지 마시고 조건에다가 이제 적어 줍니다. 자, 딴딴 따닥 이거를 또 적어 놓을게요. 어, arrive 그다음에 아이디 일, 여기서 똑같이 arrive 아이디 이 이렇게 적고 복붙한 다음에 이걸 복붙해야 되죠. 이걸 복붙한 다음에 번호, 아까 브라보는 이 번이었죠. 그리고 여기를 완료로 바꿔줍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이 트리거가 달성이 되면은 어, 알파 트리거가 달성이 되면은 이게 터지죠. 그럼 얘네들이 터지고 나면은 요 트리거가 달성이 됩니다. 요 트리거가 달성이 되면은 이 번, 이, 이 번 두 번째 줄에 라디오 메시지는 완료로 바뀌게 됩니다. 즉 브라보가 이 번이니까 이 번에 무전 브라보라고 되어 있을 텐데 브라보 그게 이제 어, 완료로 바뀐다는 뜻이겠죠. 자, 그러면 이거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오늘 코드는 그거 유튜브 댓글에 달아드릴게요. 가로 때문에 또 이제 그거를 공유할 수가 없어서. 자, 보시면은 매설된 IED가 보이실 거예요. 자, 이거를 무전을 통해 해보겠습니다. 자, 물결표를 클릭하시고 응답을 클릭하신 다음에 무전을 클릭하시면은 두 개가 뜨죠. 알파를 클릭하면 빵! 어? 아, 기능 파손하면 안 되는데. 아, 예, 어쨌든 앞에 터졌죠. 이렇게 쭉 터졌죠. 그리고 아까 방금 이렇게 해서 찍었을 때 무전은 분명히 브라보였는데 완료로 바뀌어 있죠. 이 번이. 자, 만약에 이걸 클릭하게 되면은 자, 임무 완수하면서 미션이 끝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어, 여러분들이 역용하셔서 만드실 수가 있어요. 어, 필요 없이 이런 거는 솔직히 이거는 그냥 이름 바꾸기용으로 만드는 거라 필요는 없고요. 기준점은 오늘 알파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this하고 활성화시에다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뭐 지원이나 이런 거 할 때나 그런 것도 waypoint 경유지를 달아놓고 이거를 사용하시면은 어, 확실히 또 재미있게 여러분들이 플레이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상 문학령이었고요. 저는 이제 또 다음 영상으로 어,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신 분들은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어, 매일 강의 영상을 또 다른, 또 다른 강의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 문학령이었고요. 저는 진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